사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사계절 내내 일어날 수 있는 생활 미세먼지까지 생각한다면,
음, 그쵸, 그쵸. 음.
한마디 하세요. 좀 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렌.
멀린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엘렌 씨?
정말 이런 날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매일매일 파란 하늘이 너무 예뻐요.
맞아요. 날씨가 좋다고 해도 미세먼지를 방심할 수는 없죠.
사실 사람들이 이제 공기청정기 요즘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안심해도 될까요?
저는 계속 파란불이 들어와 있을 줄 알았는데 아침에 이불 갤 때나 막 제가 옆에서 청소하고 움직이면 걔가 갑자기 불이 바뀌어서 나쁜 표시가 뜨더라고요.
음, 음,
그거 보니까 실외 날씨가 좋아도 실내에 미세먼지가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음, 음. 미세먼지 수치가 좋은 날에도 실내에서는
공기청정기를 가동해서 실내 공기를 정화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음,
카페트를 턴다던가 이불을 갠다던가 심지어 앉았다 일어날 때 생겨나는 그런 작은 먼지들까지 저희 호흡기에 조금씩 문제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실내에서 뭐 페인트나 벽지 이런 데서 발생할 수 있는 유기화합성 물질들, 그리고 요리하거나 가스레인지 사용할 때 나오는 이산화질소, 일산화탄소 이런 것들은 집 안에서 공기를 순환시키고 청정시켜주지 않으면 집에 계속 쌓이는 것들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저도 애완동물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애완동물을 키우면서 생기는 털들, 그렇게 해서 저희도 일상생활에서 무심하게 지나쳤던 부분들이 꽤나 미세먼지를 많이 발생시키는 원인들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실내에서도 공기청정기를 신경 써서 가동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음, 음, 음. 그리고 북유럽이나 유럽 이런 국가들은 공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나라에서도 실내에서는 공기청정기를 꼭 쓴다고 해요. 왜냐하면 작은 미세먼지들로 인해서 천식이나 알레르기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예방하고 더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공기청정기를 실내에서 꼭 쓴다고 합니다.
맞아요. 이로 인해서 생겨나는 질병들을 들으시면 아마도 가동이 필요하겠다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저희 제품들에 있는 미세먼지 센서는 PM2.5 센서이긴 한데 PM2.5 사이즈의 물질을 이제 캐치를 해서 LED로 상태를 표시하는 건데 사실 눈에 보이지 않고 화학적인 뭐 가스들이나 이런 것들도 많기 때문에 꼭 그런
표시등이 켜지지 않더라도 일상생활에서
항상 가동을 시켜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생겨나는 질병이 보통 어떤 것들이 있죠? 제가 알기로는
너무 무서운데?
아토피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아토피가 더 심해지거나 호흡기 질환도 더 심해지고, 저도 비염이 있는데 요즘 들어서 약간 콧물이 더 많이 흐르더라고요.
음. 음. 특히 어린 아이들일수록 이런 아토피 질환이나 천식 이런 게 쉽게 노출되니까 먼지에 많이 노출됐을 때 아이들이 제일 취약한 것 같고, 그리고 사무실에서 일하면은 환기 집에서만큼 많이 시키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무실에 계시는 분들도 공기청정기를 한 대씩 두면은
알게 모르게 공기 자체가 다르다는 거는 팬은 알 겁니다.
<laughs> 그리고 겨울철에는 공기가 깨끗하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공기가 또 찬 만큼 그만큼 호흡기 관련 질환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laughs> 약 파는 것 같은데.
원래 공기청정기가 미세먼지가 많은 봄, 가을 시즌에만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진다고 하는데 사실은 <laughs>
음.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사계절 내내 일어날 수 있는 생활 미세먼지까지 생각한다면
그쵸, 그쵸.
한마디 하세요.
<laughs>
좀 사주십시오.
<laughs> 검색해 주세요.
솔직히 방마다 놓으면 더 좋죠. 그렇지 않나요, 엘렌 씨? 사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좋아요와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매까지
좋아요와 구매
해주시면 <laughs> 좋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그럼 안녕.
안녕.